자, 여기 주식과 선물 경험이 거의 없었던 아주 평범한 미국의 한 직장인 여성이 있습니다. 팬데믹 이후 경제는 무너지고 물가는 치솟던 시기, 그녀는 결심합니다. 누군가에게 의존하지 않고 직접 투자로 내 생계를 지키겠다. 그렇게 그녀는 시장에 뛰어들었습니다. 하지만 시작은 실패의 연속과 연이은 손실로 계좌는 빠르게 줄어들었고 현실은 더욱 냉혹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순간 그녀는 매매 방식을 완전히 바꾸게 됩니다. 시드 비중 관리 그리고 하루 한 종목 집중 전략. 이 단순하지만 철저한 원칙이 그녀의 트레이딩을 바꿔놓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그녀가 올린 트레이딩 히스토리와 교육 영상들이 커뮤니티를 통해 빠르게 퍼지며 사람들은 그녀를 이렇게 부르기 시작합니다. 월가의 소피아. 그녀가 알려진 사실은 단 하나. 처음 시작 자본은 단돈 오백 달러. 하지만 꾸준한 scalping과 데이 트레이딩으로 수개월 만에 여섯 자리 계좌, 즉 십만 달러가 넘는 계좌를 만들어냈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저는 강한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평범한 직장인이 단돈 칠십만 원으로 이억 원이 넘는 자산을 만들 수 있었던 이유, 그 핵심에 있는 월스트 소피아의 triple confirmation 매매. 과연 이 전략을 저 역시 사용한다면 승률은 정말로 높아질 수 있을까? 그래서 저는 직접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소피아가 공개한 방식 그대로 삼중 이엠에이 구조의 에이티알 변동성 돌파 전략을 접목하여 상승 시그널 나오면 매수, 하락 시그널 나오면 매도, 일주일 동안 다양한 종목을 대상으로 backtest를 진행해봤습니다. 그리고 정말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단 일주일 만에 원금이 이상 증가하는 유의미한 성과를 기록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연구 결과를 여러분께 빠르게 그리고 쉽게 모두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참고로 영상에 등장하는 모든 자료와 노하우는 채널 소개란과 고정 댓글에서 무료로 제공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소피아는 원래 월급만으로 생활조차 힘든 빈곤층 직장인이었다고 합니다. 팬데믹 이후 회사 매출이 급감하였고 급여는 삭감되었습니다. 카드값을 막기 위해 야간 알바까지 병행했지만 통장 잔고는 늘 백 달러 근처, 부채는 쌓이고 집세마저 여러 차례 밀리는 상황. 그리고 바로 그 절망이 그녀를 시장으로 밀어넣었습니다. 트레이딩을 시작한 지 단 일주일, 계좌는 반토막이 났고 지표도 모른 채 감으로 진입한 매매는 참혹한 결과를 낳았습니다. 소피아는 그 시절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트레이딩을 배운 게 아니라 계좌를 잃고 나서 살아남는 법을 배웠다. 이 말과 함께 그녀의 트레이딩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월스트 소피아의 전략과 지표를 초보자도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트레이딩뷰 차트에 해당 단타 지표를 적용하면 이런 화면이 나타납니다. 방법은 아주 단순합니다. 이 지표에서 시그널이 말해주는 대로 롱 시그널 나오면 가격이 오른다는 뜻이니 매수로 진입하시면 되고, 반대로 숏 시그널 나오면 가격이 하락한다는 뜻이니 매도로 진입하시면 됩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는 차트는 일월 육일 삼 분봉으로 본 실시간 차트인데요. 방금 알려드린 대로 롱 포지션에서 녹색 티피 신호가 나오면 거래를 종료하면 되고, 반대로 숏 포지션 진입 중에 적색 티피 신호가 나오면 마찬가지로 거래를 중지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월가의 소피아 지표를 실제 트레이딩에 사용해보지 않는 이상 우리는 확실한 데이터 근거를 확인할 수가 없기 때문에 직접 비트코인과 많은 알트코인에 이 소피아 지표를 적용해서 실전 트레이딩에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모든 상황의 데이터를 확보하기 위해 주간, 야간 가리지 않고 가상화폐 대장인 비트코인으로 오백만 원씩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이 상승한다는 롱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저는 바로 시그널을 따라서 오백만 원 진입을 해보았습니다. 잠시 후 거래를 종료하라는 티피 신호가 나와줘서 바로 거래를 종료했습니다. 이렇게 약간의 기다림이 있었지만 첫 번째 시그널 타점은 이십일 퍼센트 수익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숏 시그널도 테스트해보기 위해 다음 시그널 나와줄 때까지 기다린 다음 거래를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이 하락하면서 숏 시그널 나와줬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오백만 원 숏 포지션에 진입하겠습니다. 투명한 거래를 진행하기 위해 배속 편집만 넣을 예정이며 숏 시그널 이후 가격의 변동과 결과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진입하자마자 수익률 이십 퍼센트가 넘어가면서 거래를 종료하라는 티피 신호가 나와줘서 굉장히 유의미한 수익으로 거래를 종료했고, 그 이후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다양한 코인들도 동일하게 backtest를 해본 결과 무려 칠십 퍼센트가 넘는 유의미한 승률을 보여주면서 일주일간 다양한 종목들로 큰 수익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투자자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이 세상에 완벽한 매매법은 없습니다. 하지만 단순한 호기심으로 시작한 월스트 소피아의 triple confirmation 전략은 일주일간의 다양한 backtest 결과 충분히 의미 있는 수익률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좋은 결과를 여러분께 공유드리고자 이 영상을 업로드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소피아는 말합니다. 나는 매일 복기를 했고 계좌를 잃고 나서야 살아남는 법을 배웠다. 초보자도 충분히 접근할 수 있는 매매법이라는 뜻이죠. 마지막으로 이번 영상에 등장한 월스트 소피아의 triple confirmation 지표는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이 경제적 자유를 얻는 그날까지
이 triple confirmation 지표를 무료로 공유하도록 할 테니까요. 나도 지표를 테스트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채널 소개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가져가셔서 수익 내시길 바라며,
코인뿐만 아니라 주식, 선물 등 차트가 있는 어느 곳에서도 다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분명하게 트레이딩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모든 투자자분들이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저의 트레이더 매매법 소개는 계속됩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실험을 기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